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왜 여기 이 받아쓰기가 들어있는지 아세요? 오늘은 받아쓰기를 해볼까요?
음, 받아쓰기 할 거예요?
네.
자, 보자.
오늘 아직 <laughs> 빵이랑 저기 그냥 여기 번호를 만들어봤어요.
음. 네.
자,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지금 모기 물린다! 모기 물린다가 두 개나 있어요, 여기! 그리고 멋있어. 여기.
겨울에 무슨 모기야.
아이, 모기 물렸어.
알았어. 자, 첫 번째 문제.
겨울에 근데 겨울 모기가 있나요?
모르죠. 첫 번째 문제.
댓글로 남겨주세요. 첫 번째 문제.
자, 그럼 모기.
모기. <laughs> 여러분, 글자 쓸 때 이렇게 써야죠.
음. 음, 어, 두 번째 문제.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네. 자, 두 번째 문제.
네.
아, 거울.
거울? 후였다고 먼저. 그렇죠. 몰라서 막 쓴다.
음, 틀려도 되는 거야. 틀리는, 음, 틀리는 거 창피한 거 아니야.
몰라서 막 쓴다. 안녕.
자, 세 번째 문제.
응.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쉽죠? 할머니요.
응, 좀?
응.
어제 틀렸는데?
엄청 쉬워. 그거는 제멋 따라서 그래.
그러니까 잘 생각하면서 해. 자, 어제 틀린 것 중에 하나. 음, 주전자.
주전자. 내가 지금 틀릴 줄 알고.
<laughs> 주전자.
지금 내가 틀릴 줄 알고.
자, 오토바이.
저가 수학 천재예요.
음,
맞죠?
맞아요.
장친구. 지금 씻고 나서 머리가 산발이에요.
<laughs> 자, 여섯 번째.
네.
침대.
엄마가
침대.
어, 엄마가 카드캡터 자리 뭐냐고요. 여러분 카드캡터 자리 아세요?
응, 침대.
침대
침대.
알아요. 그냥 막 쓴다.
어, 틀려도 돼, 샤.
다 그냥
자, 음, 다음 문제.
동생이 <laughs> 날라갔어요.
음, 주워 오세요. 자, 음, 침대 말고 침대에 있는 이불.
뿅! 네. 이불, 아. 이, 불.
자, 다음. 이번 좀 어려운 거.
네.
가습기.
가습기? 가, 아, 아, 가습.
가습기. 습기.
두, 두 개 남았습니다.
자, 네.
두 개.
다음.
네, 나갑니다.
향수.
향수?
향수.
향으로 쓴다.
음, 시하고 싶은데. 향수. 아, 향수. 아빠 거의 아나운서급인데 발음이 못 쓰네.
못 써, 못 써, 못 써.
음. 자, 칠판 마지막.
못 써. 칠 번?
칠판.
칠.
칠판.
여러분도 저보다 잘 쓰는,
칠판. 그래요.
잘 쓰는 얘네들 있으면 그냥 댓글로 적어주세요.
응. 자, 알았어.
막!
칠판.
칠판.
쓸 수 있는 만큼만 쓰세요. 괜찮아요. 칠판.
막 쓰자! <laughs> 일판.
틀려도 돼. 모르는 거 배우려고 하는 거니까 받아쓰기는.
맞아요.
자, 봅시다.
일판이라고 썼다. 그, 그냥 몰라서.
음, 볼까? 모기 정답. 거웅이라고 썼네요. 거울이에요. 거, 거울.
먹어봐. 엄마 먹어봐.
어. 그리고 할아버지 오 어제 틀린 거 맞았고, 오 어제 틀린 주전자도 맞았고, 오토바이 맞았고, 이거 뭐야?
응. 침대였잖아, 침대.
아이고, 침대.
침 저로 썼네.
그래, 침 저로 썼네. 침.
그냥 막 썼어.
그래, 배우려고 하는 거니까 괜찮아. 이거는 이불.
왜?
이
아, 불은, 불은 리얼!
이는 맞았어.
아닌가?
그치? 그리고 자, 가습기.
아, 맞네. 네.
가,
가나 맞았잖아.
습. 그래요, 잘했어. 그리고 이거 뭐야? 향수.
왜? 일판으로 썼다, 그냥.
향, 수.
수, 수는 맞았지.
그치. 칠판.
일판이라고 썼어, 그냥.
자, 점수.
연습 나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오늘은 사십 점 잘했어요, 오늘도.
역시 수학은 내가 천재지.
어, 자, 안녕.
수학으로, 너, 수학으로 <laughs> 너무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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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음, 일단 안녕, 친구들. 아시아, 안녕부터 하고.
이 탄 보여줄게요.
너무 길어요.
네, 이 탄으로 다시 끊어서 보여줄게요. 안녕.